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협찬이 들어와서 혈당 관리와 공복 혈당 관리, 혈당 낮추는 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 좋은 제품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우선 언박싱 하기 전에 제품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하루에 한 포씩 간편하게 드시면 되는데요. 지금 부모님들께 선물하기도 좋고 요즘 건강검진하면 혈당이나 당 수치 이런 것들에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이 많은데요. 세계보건기구에서 권고 기준으로 하는 1일 당류 섭취 기준에 대해서 이렇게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서 이 부분이 좋습니다. 가족 모두 함께 챙겨 드시기에 좋고 꾸준하게 섭취를 하시면 식후에 혈당 상승 억제를 도와주는 제품이라서 소개를 하고 싶었습니다. 포도당 관리 제품 식품인데 귀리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휴대하기에도 좋고 들고 다니시기에 좋은데, 혈당이라는 게 포도당을 의미하는데 온몸에 공급이 되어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의 도움을 받아서 세포 내부로 들어가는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요. 이 중요한 역할로 정상보다 더 높은 수치를 지속하게 되면 혈액을 통해 운반되는 많은 조절 물질의 작용을 방해하거나 적혈구와 백혈구 기능이 떨어지고 일부는 당뇨까지 이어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인 이 제품 하이생을 선택했습니다. 좀 휴대하기에도 좋고 개별 포장이 되어서 좋고, 이 보시다시피 절취 라인이 있어서 뜯기도 좋습니다. 깔끔하게 뜯기에 좋고 1일 1회 1포면 물과 함께 드시기에 좋고 목 넘김도 편안한 작은 한이라서 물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 요거트와 섞어서 드시는 분들도 있고 고소한 냄새 때문에 씹어 드시거나 거부감 없이 이렇게 드셔도 좋습니다. 식이섬유 함량이 높기 때문에 충분한 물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한으로 되어 있고 식사 조절과 함께 꾸준히 복용하시면 건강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린만 아니라 여주, 돼지 감자, 당에 좋다는 제품들을 원료가 들어있어서 평소 당과 콜레스테롤 관리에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챙겨 먹기 좋고 식후에 혈당 상승 정도에도 감소하는 데 도움을 준다니까 꾸준히 먹어볼 생각입니다. 하이생을 식후 혈당 상승 억제가 필요하신 분이나 혈당 유지를 하여 건강관리를 하시고 싶은 분, 생활의 활력을 높이시고 싶은 분, 야채나 과일로 통해 식이섬유를 섭취하시고 싶은 분들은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하이생 혈당 밸런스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다음에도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